아까 얘기했던 수족냉증 있는 거, 저혈압, 아까 꼭 저혈압만 있는 건 아니라고 해서 혈압의 차이가 큰 경우 야간 저혈압이 문제인 거고요. 굉장히 마른 사람들이 많고, 근데 생각보다 운동을 되게 많이 해요, 이러신 분들이. 운동할 때 이럴 때는 혈압이 당연히 올라가겠죠. 근데 저 밤에 됐을 때 누웠다 했을 때 갑자기 혈압이 확 떨어지면서 또 오히려 정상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. 이런 어떤 냄새에 굉장히 민감하고 소리에 되게 민감하고 통증에도 굉장히 민감해요. 굉장히 이제 약간 그 약이나 이런 것들에 약간 예민하고 딴 사람들을 잘 안 느끼는 부작용을 많이 느끼게 돼요. 그리고 깊은 잠을 잘 못 자게 되고 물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덜 먹어요. 이런 그 플래머 증후군 있는 사람이 저 안압 약간 소금 섭취나 이런 것도 오히려 많이 해야 돼요. 대부분 의사들 얘기하는 게 소금 섭취하지 말라고 하는데 오히려 이런 사람들은 소금 섭취해서 전체적인 혈액의 볼륨을, 양을 좀 늘려야 돼요. 혈액의 삼투압 자체를 높여줘야지 그 혈액의 양이 좀 유지가 되거든요. 그건 이제 내과 의사랑 상의를 해가면서 또 혈압 조절을 해야 되는 거고, 고산지대 같은 거 조심해야 되고요. 이런 사람들이 약간 완벽주의자인 성향이 좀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.